안녕하세요. 평일의 목소리 헬리입니다. 혹시 음악 좋아하시나요? 저는 장르를 거의 가리지 않을 정도로 음악을 듣는 걸 좋아하는데요. 그런데 음악에는 참 신비한 힘이 있는 것 같습니다. 같은 장소에 있어도 내 귀에 어떤 음악이 들리느냐에 따라서 우리는 다른 정서를 느끼게 됩니다. 음악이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키는 거죠. 이처럼 어떤 음악을 듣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기분은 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상황에 따라 적절한 음악을 찾아 듣는 사람들도 있죠. 저도 그런 사람 중에 한 명인데요. 특히 출근길에 그렇습니다. 출근길은 잠을 푹 자든 혹은 어떻게 자든 왠지 모르게 피곤한 것 같습니다. 저 또한 마찬가지인데요. 그렇다고 또 축 처져서 가는 것은 싫더라고요. 아무래도 그렇게 축 처져서 가게 되면 하루의 시작부터 단추가 잘못 개인 느낌이어서 그것 또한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또 기분이 안 좋으면 될 일도 안 되잖아요. 내 감정이 우선입니다 라는 책에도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기분을 좋게 유지하면 집중력이 높아지고 생산성이 올라가며 실행력이 강해집니다. 하루하루 기분이 좋은 사람과 하루하루 기분이 불쾌한 사람이 있다고 가정해보세요. 두 사람이 오늘 똑같은 일을 하면서 보냈다고 해도 기분이 좋은 사람이 불쾌했던 사람보다 기쁜 일이 많아지고 여유로운 삶을 보낼 것은 너무나 뻔합니다. 저는 이런 이유로 제 마음을 어떻게든 기분 좋게 하려고 노력을 하는 편인데요. 그래서 출근길에 제 기분을 좋게 만들기 위해 좋아하는 음악을 들으면서 출근을 하곤 합니다. 그렇게 플레이리스트에 있는 음악을 듣다 보면 별다른 무언가가 없어도 기분이 좋아지곤 하더라고요. 또 괜히 주변도 이뻐 보이고 말이죠. 우리가 평소에 흔히 경험하듯이 음악이 우리의 마음과 기분에 미치는 영향은 매우 큽니다. 음악을 들으면서 우리는 슬퍼지기도 하고 우울해지기도 하고 기뻐지기도 하고 행복해지기도 하죠. 오늘 출근길에는 청량한 음악을 들어보시는 거 어떠세요? 분명 주변이 조금은 다르게 보일 겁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평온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